구름도 울고 넘는 울고 넘는 저 산 아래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 있었던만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산골짜겐 물이 마르고 기름진 문저높아 잡초에 묻혀있네. 새들도 집을 찾는 집을 찾는 저 산 아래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 있었건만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산골짜겐 물이 마르고 기름진 뭉쳐놓다 잡초에 묻혀있네. 새들도 집을 찾는 집을 찾는 저 산 아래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 있었건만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바다에는 해만 떠 있고 어부들 노래소리 뭐든지 오래일세. 야, 이거 오늘 오늘 수확한 거다 이거. 맷돌 호박, 맷돌 호박 세 개, 단호박 두 개, 참외 세 개, 옥수수는 시원찮다. 아, 아, 덥다. 호박 넝쿨이 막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네. 애호박이 더러 있을 텐데, 맷돌 호박에 애호박. 비가 와서 많이 떨어졌네.
아이, 여기가 전에 참외가 많이 붙었는데. 참외도 많이 따다 먹었다. 호박도 많이 따다 먹고, 단호박도 많이 따다 먹고.
여기 큰 호, 큰 거 있다, 단호박.
어?
여기.
어.
엄청 크네, 이거.
전에 그, 그런 단호박이 같은, 그, 같은 종류인가 보다.
이야.
여기 그때 이 자리에 엄청 크게 큰 단호박이 있었거든. 그 호박 둘레가 백오십오 센티미터, 백오십육 센티미터 그랬어. 그것도 뭐, 거기 뭐 중간 정도밖에 안, 안 되겠네.
음.
그때 딴 거.